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십 절, 십일, 십이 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예배도 회복하고 또 찬송을 회복하고 개인적으로도 기도를 회복시킨 왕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 장에 이르러서 드디어 그동안 하지 않았던, 오랫동안 드리지 않았던 유월절을 이제 지키게 되는데, 날짜는 일월 십일부터 십사일 사이에 지키는 정통 날짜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을 기뻐 받으셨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배합시다. 어우, 우리 기도해 합시다. 유월절 지킵시다. 그래서 핸드폰이 없고 뭐 긴급 문자 띠리링 떠서 다음 주부터 유월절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 게 없으니까 보발꾼들이, 전령들이 왕의 명령을, 그 조서를 다 복사를 해서 여러 개의 그 명령서를 다 품에 안고 각 성읍으로 다 뛰는 거예요. 뛰어야 돼요. 그래서 스불론에 가서도 전하고 어디도 가서 전하고 에브라임 산지, 산지에도 들어가도 전하고, 왕의 명령이요, 우리 이월달 모월 모일에 다 예루살렘 성에 모여서 정말 오랜만에 유월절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하면서 다 전령들이 예배하자고 기도하자고 왕의 전령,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소식을 들고 다 가서 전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여러분, 뜻대로 잘 안 됩니다. 뭐든지 다 기도합시다. 뭐 막 새해부터는 할게요. 안 와요. 안 나타나요. 그러나 그것이 당연한 일인 거예요. 이미 수천 년 전에도 이 유월절의 의미, 출애굽, 우리 민족을 사백삼십 년간 종이었던, 구약에 의하면 사백 년, 히브리서에 의하면 사백삼십 년 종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유월, 그 담을, 죄인의 담, 노예의 담을, 하인의 담, 애굽의 그 하층민의 삶을 넘어서서 자유민으로, 하나님의 훈련된 백성으로, 예배하는 백성으로, 복받은 백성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이 드디어 지켜지는 백성으로, 백성으로 유월하게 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인데, 유월절 예배를 수십 년 만에 드립시다라고 가슴에 그 뜨거운 소식을 품고 가서 전해주어도 사람들은 조롱하며 비웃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낙심하지 말 것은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다 비웃고 조롱하는 것 같죠? 아니라니까요. 십일 절에 아셀 지파와 므낫세 지파, 스불론 지파, 이 중에서 몇몇 사람들이 이 소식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자. 그래? 드디어 오랜만에 예배가, 우리가 나라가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으로 갈라진 지 수십 년 만에 드디어 처음으로 우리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한 지 한참 됐는데 우리가 드디어 이제 한민족이 되어서 한 마음으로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유월절 예배를 드리는구나 라는 겸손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엘리야의 시대도 마찬가지. 하나님 남겨두신 그루터기가 있었고 칠천 명이 있었고, 항상 보면 주님의 귀하신 일들을 사모하는 자들이 없는 것 같지만 있고요. 여전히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 암송하며 찬송의 은혜를 받는 자들 있고요. 모두가 다 조롱하고 비웃는 것 같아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축복의 통로처럼 임하고 있는 자들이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또한 하나님의 손이 이제 남유다의 유다와 뭐 베냐민과 얼마 안 되죠. 레위인들과 그들의 마음도 하나님이 감동시키셔서 드디어 주님이 받으실 유월절을 주님이 준비하시는 감동된 자들 통해서 하나님의 예배를 준비하는 것을 보게, 그리고 이제 유월절을 오랜만에 정말 성대하게 이제 지키게 되죠. 다음 말씀에. 그래도 주님께서 우리를 오라 부르시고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찬송할 자를 찾으시고 선교할 자를 찾으시고 구제할 자를 찾으시고 누가 봉사할고 누가 나, 우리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이사야의 앞에서 하나님이 막 고민하셨던 것처럼, 그러나 그때의 주님 앞에 쓰임받고 붙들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구하는 사역, 목숨을 잃어버릴 영혼들을 위해 쓰임받는 사역, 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그 예배가 회복되는데 모두가 조롱하고 콧방귀 끼고, 여러분 십 절에 왜 조롱하며 비웃었겠어요? 왜요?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 북이스라엘 망했겠냐? 지금 나라가 이 지경이 됐겠냐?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뭐 예배를 하자고? 그래서 비웃고 조롱하였던 거예요. 십 절에서. 우리도 이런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그죠? 하나님 정말 내 기도를 들으시는 게 아닌 것 같아.
예배하자 그러면 콧방귀 낍니다. 그때는 조롱합니다. 아니 하나님 안, 응답도 안 해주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지도 않, 날 사랑하시지도 않는 것 같은데 유월절 예배는 뭐하러 드려? 그러나 그래도 순수한 자들, 겸손한 자들, 겸비한 자들, 나라를 회복시키는 자들, 교회를 바로 세우는 자들, 가정을 세우는 어머니 한 명이 기도함으로 바로 서게 되는 거거든요. 그 은혜의 숫자 안에 우리가 포함되는 그 은혜의 능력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새벽에 찬송할 때는 되도록이면 좀 본문이랑 맞는 걸 찾아서 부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오늘 말씀처럼 마지막에 후렴에 주님의 은혜로 따라가는 거지. 오늘 십이 절도 보면 유다 사람들이 이, 남, 이 사람이 착해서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에 감동들을 막 넣어주셔서 레위인에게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고핫 자손이고 므라리 자손이고 우리가 예배하는 자손 아니고 우리가 성가대 하던 자손 아니냐, 우리 한번 다시 해보자. 하나님 마음에 감동 허락하셔서 그들에게 예배를 회복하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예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오늘도 은혜 주시기를 바라고, 또 한 주간도 한 달도 올해도 우리의 인생의 남은 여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강하게 임하여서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찬송을 끝까지 영원토록 불러드리는 그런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